한 집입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화이트 톤의 거실에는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는데요. 에어컨이 옵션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넉넉한 냉장고 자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드톤으로 된 주방에는 펜던트 조명이 포인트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이 주방에는 넓은 창이 마련되어 있고 바로 옆에는 널찍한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넓은 안방에는 채광이 우수하고 에어컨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옵션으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일부 호실에만 준비되어 있습니다.